59세에 다시 사랑에 빠진다는 게 가능할까요? 더구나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겨우 1년 6개월밖에 안 됐는데 말이에요. 하지만 저는 그 일이 일어났다고 말씀드려야겠어요. 그것도 대전의 한 오피스 야간 청소를 하면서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생 2막 노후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연 소개에 큰 힘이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이순자입니다. 평생 남편 뒷바라지만 하다가 이제야 혼자서 돈을 벌어야 하는 처지가 됐어요. 남편이 간암 진단을 받고 2년간 투병하면서 우리 집 적금은 모두 병원비로 날아갔습니다. 마지막 6개월은 제가 20년 다니던 사무직을 그만두고 간병에 매달렸지만 결국 남편은 제 품에서 숨을 거뒀어요. 장례를 치르고 나니 세상에 혼자 남겨진 기분이었어요. 보험금이 좀 있긴 했지만 앞으로 몇십 년을 더 살아야 하는데 그걸로는 턱없이 부족했죠. 무엇보다 밤이 되면 견딜 수가 없었어요. 남편이 늘 앉아있던 소파를 바라보면 가슴이 답답해서 숨이 막힐 것 같았고 새벽에 잠에서 깨면 옆자리가 비어있는 게 너무 무서워서 잠을 다시 이루지 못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밤에 일을 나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나간 청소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 둔산 신도시의 한 오피스텔에서 복도와 계단을 닦고 엘리베이터를 청소하고 로비를 정리하는 일이었습니다. 첫 출근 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10월 중순이었는데도 가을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쌀쌀한 밤이었거든요. 오피스텔 로비에서 청소 도구들을 받아들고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그때 한 남자분이 함께 타셨어요. 키가 크고 어깨가 넓은 분이었는데 50대 후반 정도로 보였어요. 보안요원 유니폼을 입고 계셔서 이 건물에서 일하시는 분이구나 싶었죠. 서로 어색하게 고개만 끄덕이고 인사했는데 그분의 눈빛에서 뭔가 쓸쓸함이 느껴졌어요. 저처럼 혼자 사는 사람의 눈빛 같았다고 할까요? 그날부터 매일 밤 10시가 되면 오피스텔로 출근했어요. 처음 며칠은 일이 서툴러서 시간도 오래 걸리고 몸도 많이 아팠지만 점점 적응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보안요원분과 자주 마주치게 됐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복도에서, 로비에서 매번 정중하게 인사만 주고받았지만 왠지 마음이 편해지는 기분이었어요. 그분의 이름은 최건우라는 걸 일주일 후에 알게 됐어요. 어느 날 새벽 2시경 청소를 모두 마치고 휴게실에 들렀는데 그분이 자판기 앞에 서 계시더라고요. 따뜻한 커피 한 잔 드시겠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자판기 버튼을 눌러주시는데 목소리가 참 차분하고 따뜻했어요. 최건우라고 합니다. 여기서 야간 보안 일을 하고 있어요. 그분이 자기소개를 하시니까 저도 이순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때부터 매일 새벽 2시가 되면 휴게실에서 잠깐씩 만나 차를 마시는 게 일상이 됐어요. 처음에는 날씨 이야기나 간단한 안부 정도였지만 점점 대화가 길어졌습니다. 건우 씨는 공무원을 30년 하다가 정년퇴직하신 후 이 일을 시작하셨다고 했어요. 제 혼자 있으면 너무 답답해서 야간 근무를 선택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 저와 비슷한 상황이구나 싶었어요. 저도 혼자 있는 밤이 무서워서 이 일을 시작한 거니까요. 어느 날은 제가 집에서 만든 김치를 조금 가져다 드렸어요. 어차피 혼자 다 못 먹으니까 버리는 것보다 나누는 게 낫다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건우 씨를 위해 일부러 더 많이 담근 거였어요. 누군가를 위해 음식을 준비한다는 게 이렇게 설레는 일인 줄 몰랐거든요. 건우 씨가 제가 가져다 준 김치를 드시면서 정말 맛있다고 하시는데 그 말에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오랜만에 집 반찬 같은 걸 먹는다고 하시면서 눈시울이 붉어지시더라고요. 그때 저도 뭔가 짠한 기분이 들었어요. 이 사람도 저처럼 누군가를 잃었구나 싶었거든요. 휴게실을 자세히 보니 정말 혼자 사는 티가 났어요. 작은 사물함에는 라면 몇 개와 통조림만 있었고 책상 위에는 혼자 찍은 사진 한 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구석에 여성용 손수건이 하나 있더라고요. 아마 돌아가신 부인분 것이겠구나 싶었어요. 그 이후로 저는 집에서 국을 끓이면 보온병에 담아오고 반찬을 만들면 작은 통에 나눠 가져오기 시작했어요. 건우 씨는 처음엔 부담스러워하시더니 나중에는 정말 고마워하셨어요. 가끔은 건우 씨가 편의점에서 빵이나 우유를 사다 주시기도 했고요. 7월이 되면서 날씨가 추워졌는데 휴게실 온도를 항상 따뜻하게 맞춰주시는 건우 씨의 배려가 고마웠어요. 저희 둘만의 작은 공간이 된 것 같았거든요. 어느 날 밤, 건우 씨가 처음으로 개인적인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순자 씨는 혼자 사세요? 조심스럽게 묻는 목소리였는데 저도 더 이상 숨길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남편이 1년 반 전에 세상을 떠났다고 말씀드리니까 건우 씨의 표정이 어두워지더라고요. 저도 그래요. 아내가 4년 전에 갑자기 쓰러져서 더 이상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 순간 우리 사이에 묘한 공감대가 형성됐어요. 서로의 상처를 굳이 자세히 묻지 않아도 알 것 같았거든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본 사람만이 아는 그 공허함, 밤마다 찾아오는 외로움, 혼자 밥 먹는 서러움을 말하지 않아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부터 대화는 조금씩 깊어졌어요. 건우 씨는 아내와 30년을 이 근처에서 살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교사였던 아내가 어느 날 갑자기 뇌출혈로 쓰러져서 3일 만에 세상을 떠났다고 했어요. 준비할 시간도 없이 갑자기 혼자가 됐다는 거죠. 저는 건우 씨에게 남편의 투병 과정을 들려드렸어요. 2년간의 긴 투병 생활, 마지막 6개월 동안의 간병, 점점 말라가는 남편을 바라보는 고통. 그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 눈물이 나려고 했어요. 그동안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했던 마음이었거든요. 건우 씨가 조심스럽게 제 손에 따뜻한 차를 쥐어주시면서 많이 힘드셨겠어요 하고 말씀하시는데 그 한마디에 1년 반 동안 꽁꽁 얼어있던 제 마음이 조금씩 녹는 기분이었어요. 누군가 제 고생을 알아봐 주는 게 이렇게 고마울 줄 몰랐습니다. 12월이 되면서 우리는 매일 새벽 2시가 기다려졌어요. 일을 마치고 휴게실에서 함께 라면을 끓여 먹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편안한 순간이 됐거든요. 건우 씨는 혼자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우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 마음이 짠했어요. 저도 혼자 밥 먹는 게 얼마나 서글픈지 아니까요. 어느 날은 건우 씨가 아내와 함께 찍은 사진을 보여주셨어요. 젊은 시절 두 사람이 산에서 활짝 웃으며 찍은 사진이었는데 정말 행복해 보였어요. 많이 그리우시죠?
제가 그렇게 묻자 건우 씨의 눈에 눈물이 맺히더라고요. 4년이 지났는데도 아직 잊을 수가 없다고 하시면서요. 그때 제 마음도 무너졌어요. 저도 남편과의 추억이 떠올랐거든요. 하지만 돌이켜보니 남편과 마지막 몇 년은 진짜 대화다운 대화를 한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병원 이야기, 약 이야기, 그런 것들만. 건우 씨를 보면서 새삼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연말이 되면서 제 마음에 이상한 변화가 생겼어요. 건우 씨와 함께 있으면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뭘까요? 고마움일까요? 아니면 다른 감정일까요? 59살에 이런 마음이 드는 게 정상인 걸까요? 죽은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도 들었지만 동시에 건우 씨와 함께 있으면 마음이 따뜻해지는 걸 부정할 수도 없었어요. 건우 씨의 따뜻한 목소리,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는 진심 어린 표정, 그리고 제가 올 때까지 기다려주신다는 그 마음이 점점 소중해졌거든요. 그런데 딸아이가 제 변화를 눈치채기 시작했어요. 엄마, 요즘 표정이 밝아졌네요. 뭔가 좋은 일 있어요? 딸이 그렇게 물어보니까 괜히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어요. 아직 딸에게는 건우 씨 이야기를 할 수가 없었거든요. 새해가 지나고 1월, 어느 추운 밤이었어요. 그날따라 오피스텔 난방이 제대로 안 돼서 건물 전체가 춥더라고요. 청소를 마치고 휴게실에 갔는데 거기도 마찬가지로 추웠어요. 건우 씨가 미안해 하시면서 관리사무소에 연락해봤는데 새벽에는 수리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여기가 그나마 낫습니다. 함께 있으시면 덜 추우실 거예요. 건우 씨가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의자를 가까이 붙여 앉으시더라고요. 정말 추웠어요. 입김이 하얗게 나올 정도였거든요. 건우 씨가 자신의 점퍼를 벗어서 제 어깨에 걸쳐 주셨어요. 추우시죠? 조금만 참으세요. 건우 씨가 제 손을 잡아주셨어요. 따뜻하게 해드리려고요. 그런데 그 순간 제 몸에 전기가 흐르는 것 같았어요. 남편이 죽고 나서 처음으로 느껴보는 다른 남자의 체온이었거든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이런 마음이 드는 게 맞나 싶으면서도 멈출 수가 없었어요. 건우 씨도 제 손을 꽉 잡고 계시는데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우리는 그렇게 서로의 온기를 나누며 새벽까지 함께 있었어요. 다음 날부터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서로를 의식하게 된 거죠. 휴게실에서 마주 앉아 있어도 예전처럼 편하지가 않았어요. 건우 씨도 저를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진 것 같았고, 저도 건우 씨 앞에서 괜히 수줍어지곤 했어요. 그런 어색함이 며칠 계속됐는데 어느 날 딸이 직장에서 일찍 와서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엄마 요즘 뭐 하세요? 밤에 일 나간다고 하시더니 표정이 너무 좋아져서 궁금해요. 딸이 그렇게 묻는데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2월 중순 어느 날 건우 씨가 용기를 내서 말씀하셨어요. 순자 씨, 제가 이상한 말 해도 될까요? 조심스럽게 운을 떼시더니 순자 씨와 함께 있으면 정말 마음이 편해요. 아내가 죽고 나서 이런 기분은 처음이에요. 그러시면서 제 손을 조심스럽게 잡으시더라고요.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건우 씨와 함께 있는 이 시간이 제게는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됐다고요. 그러자 건우 씨가 안도하는 표정을 지으시더라고요. 다행이에요. 혼자만 이런 마음인 줄 알았거든요. 그날 밤 건우 씨가 처음으로 제 손에 키스를 해주셨어요. 정말 조심스럽게, 깃털처럼 가볍게요. 하지만 그 작은 입맞춤에 제 온몸이 떨렸어요. 59년을 살면서 이런 설렘을 느껴본 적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그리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며칠 후 딸이 직장 동료를 통해서 제가 야간 청소를 하는 곳에서 남자분과 가까이 지낸다는 소문을 들었나 봐요. 엄마, 정말이에요? 딸이 저를 다그치듯 물어보더라고요. 아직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그러세요? 딸의 말에 가슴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그건 그렇고 그 남자분은 누구세요? 혹시 돈을 노리는 건 아니에요? 딸의 의심 어린 눈빛이 너무 아팠어요. 건우 씨도 비슷한 일을 겪으셨나 봐요. 어느 날 표정이 난이 어두우시더라고요. 아들이 찾아와서 아버지 체면이 있지.
이 나이에 뭐 하는 거냐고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새로 만난 여자분 때문에 돌아가신 어머니한테 미안하지도 않느냐고 했다나요. 우리 둘 다 주변 사람들의 반대에 부딪혔어요. 나이 든 사람들의 연애를 곱지 않게 보는 시선들. 각자의 자녀들이 걱정하는 마음은 이해하지만 정작 우리의 외로움과 그리움은 누가 위로해 줄까요? 그리고 현실적인 문제들도 있었어요. 각자의 집과 생활비. 나중에 아프면 어떻게 할 것인지, 유산 문제는 어떻게 할 것인지. 젊을 때의 사랑과는 달리 고려해야 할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무엇보다 서로에 대한 부담감이 생겼어요. 이 나이에 새로운 사랑을 시작한다는 것. 각자의 과거를 뒤로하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간다는 것이 쉽지 않았거든요. 혹시 상대방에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나중에 후회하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들이 몰려왔어요. 결국 저는 건우 씨와의 관계를 정리하기로 마음먹었어요. 3월 초의 일이었습니다. 이대로 계속 가다가는 서로에게 상처만 줄 것 같았거든요. 주변 사람들의 반대도 심했고 무엇보다 죽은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이 계속 들었어요. 며칠 동안 휴게실에 가지 않았어요. 청소만 마치고 바로 집으로 돌아갔죠. 건우 씨가 궁금해하실 것 같았지만 마주칠 자신이 없었어요. 이렇게 끝내는 게 서로에게 좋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건우 씨 없이 보내는 새벽이 너무 외로웠어요. 집에 돌아가서도 자꾸 건우 씨 생각이 났어요. 따뜻한 목소리, 배려심 깊은 행동들, 함께 라면을 끓여 먹던 그 소소한 행복들. 모든 게 그리웠어요. 일주일이 지났을 때 건우 씨가 직접 저를 찾아오셨어요. 청소를 마치고 나오는데 복도에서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순자 씨, 왜 안 오세요? 제가 뭔가 잘못했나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어보시는데 그 진심 어린 걱정에 제 마음이 또 흔들렸어요. 아니에요. 그냥 제가 머뭇거리니까 건우 씨가 알아차리시더라고요. 부담스러우시죠? 주변에서 뭐라고 하시나요? 저도 비슷해요. 아들이 계속 말리고 있어요. 건우 씨의 목소리가 많이 지쳐 있었어요. 그냥 이대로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말하니까 건우 씨가 고개를 푹 숙이시더라고요. 알겠어요. 순자 씨가 편하신 게 최고죠. 그렇게 말씀하시고는 돌아서시는데 그 뒷모습이 너무 쓸쓸해 보였어요. 그날 밤부터 건우 씨를 다시 보지 못했어요. 근무 시간을 바꾸셨나 봐요. 휴게실도 텅 비어 있었고 복도에서도 마주치지 못했어요. 다시 혼자가 된 새벽 시간이 지옥 같았어요. 그제야 깨달았어요. 제가 얼마나 건우 씨에게 의존하고 있었는지를요. 집에 돌아가서 계속 후회했어요. 왜 그렇게 말했을까? 건우 씨는 지금 어떤 마음일까? 혹시 너무 상처받으셨을까? 밤마다 뒤척이며 잠들지 못했어요. 남편이 죽고 나서 처음으로 마음이 편했던 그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이제야 알겠더라고요. 2주가 지나도록 건우 씨를 보지 못했어요. 혹시 일을 그만두신 건 아닌지 걱정되기 시작했어요. 관리사무소에 물어볼 수도 없고 연락처도 모르고 제가 너무 성급하게 관계를 정리한 건 아닌지 후회가 밀려왔어요. 3월 말 어느 날 밤 뜻하지 않게 건우 씨를 다시 만나게 됐어요. 그날 새벽 1시쯤 청소를 하고 있는데 복도에서 쿵 하는 소리가 났어요. 나가보니 건우 씨가 바닥에 넘어져 계시더라고요. 순찰을 돌다가 발을 헛디뎌서 넘어지셨나 봐요. 괜찮으세요? 제가 급하게 달려가서 부축해드렸어요. 건우 씨가 깜짝 놀라면서 저를 바라보시더라고요. 순자 씨, 발목을 다치신 것 같았어요. 혼자서는 일어서기 힘들어 하셨거든요. 응급실에 가야겠어요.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니까 건우 씨가 고개를 젓더라고요. 괜찮습니다. 그냥 좀 쉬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다친 발목이 많이 부어 있었어요. 제가 택시를 불러서 병원에 모시고 갔어요. 다행히 골절은 아니고 염좌였어요. 며칠 푹 쉬면서 찜질하면 괜찮아질 거라고 의사가 말씀해 주셨죠. 병원에서 나와서 택시를 타고 건우 씨 집까지 모셔다 드렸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건우 씨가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목소리가 많이 쉬어 있었어요. 집 앞에서 작별 인사를 하려는데 갑자기 용기가 생겼어요. 들어가서 발목 좀 봐드릴까요? 혼자 계시면 불편하실 텐데요. 건우 씨가 잠시 망설이시더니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건우 씨 집에 들어간 건 그날이 처음이었어요. 깔끔하게 정리된 집이었는데 곳곳에 혼자 사는 남자의 쓸쓸함이 느껴졌어요. 소파에 앉혀드리고 발목에 파스를 발라드리면서 자연스럽게 대화가 시작됐어요. 이 몇 주 동안 정말 힘들었어요. 건우 씨가 솔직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순자 씨가 안 오시니까 새벽이 다시 지옥 같았다고요. 저도 똑같았어요. 건우 씨 없는 시간들이 너무 외로웠다고 털어놓았죠. 우리는 그날 밤 진짜 속마음을 모두 털어놓았어요. 서로에게 끌리지만 죽은 배우자들에게 미안한 마음, 이 나이에 새로운 사랑을 시작해도 되는 건지에 대한 고민들. 하지만 동시에 서로 없이는 견딜 수 없다는 것도 인정했죠. 순자 씨, 우리 함께 살지 않을래요? 건우 씨가 조심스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결혼은 아니더라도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면 안 될까요? 이 나이에 무슨 체면이 중요해요. 우리가 행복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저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아직 확신이 서지 않아서 망설이고 있었거든요. 주변 시선도 걱정되고 각자의 자녀들 반대도 있고 그런 제 마음을 아시는지 건우 씨가 말씀하셨어요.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언제까지고 기다릴 테니까요. 다만 한 가지만은 확실해요. 순자 씨가 제게는 마지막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말을 들으니까 제 마음도 결정됐어요. 좋아요. 함께 살아요. 4월 초. 저는 건우 씨 집으로 이사를 갔어요. 딸아이의 반대가 심했지만 제 결심은 확고했어요. 엄마도 이제 혼자 살 권리가 있다고. 건우 씨는 정말 좋은 분이라고 설득했죠. 처음에는 화를 내던 딸도 나중에는 엄마가 행복하면 된다며 이해해 주더라고요. 건우 씨 아들분도 마찬가지였어요. 처음에는 강하게 반대하셨지만 저희 둘이 진심으로 서로를 아끼는 걸 보시고 나서는 조금씩 마음을 열어주셨어요. 아버지가 혼자 계실 때보다 훨씬 밝아지셨다며 고마워하기도 하더라고요. 새로운 생활이 시작됐어요. 우리는 여전히 야간 근무를 계속했지만 이제는 같은 집에서 출근하니까 더욱 자연스러워졌죠. 퇴근 후에는 함께 장도 보고 요리도 하고 TV도 봤어요. 정말 부부 같은 일상이었죠. 가장 큰 변화는 웃음이 돌아온 거예요. 건우 씨와 함께 있으면 자꾸 웃게 되더라고요. 이 나이에도 설레고 행복할 수 있다는 게 신기했어요. 가끔 죽은 남편 생각이 날 때도 있었지만 이제는 죄책감보다는 감사한 마음이 더 컸어요. 남편도 제가 외롭게 혼자 있는 것보다는 좋은 사람과 함께 있는 걸 더 좋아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느 날 저녁, 건우 씨가 말씀하셨어요. 순자 씨와 함께 있으니까 다시 살아가는 기분이에요. 아내가 죽고 나서 4년 동안 그냥 하루하루 버텨왔는데 이제는 내일이 기다려져요. 그런 말씀을 들으니까 제 마음도 따뜻해졌어요. 6개월이 지난 지금 우리는 정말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주변 사람들도 이제는 우리 관계를 인정해 주시고 가끔은 부러워하시기도 해요. 나이 들어서도 이렇게 서로를 아끼는 사람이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른다고 말씀해 주시거든요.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도 저처럼 홀로 남겨져서 외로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특히 중년 이후에 배우자를 잃으신 분들이라면 제 마음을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사회에서는 나이 들어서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 걸 좋지 않게 보는 시선도 있지만 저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랑에는 나이가 없다고요. 물론 쉬운 결정은 아니었어요. 죽은 남편에 대한 미안함, 주변의 시선, 현실적인 문제들, 많은 고민이 있었죠. 하지만 결국 선택한 건 제 행복이었어요. 건우 씨와 함께하는 지금이 지난 몇 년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거든요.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께 용기를 드리고 싶어서 이 이야기를 하게 됐어요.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이에요. 중요한 건 지금 우리가 행복한지, 서로를 아끼고 있는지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생의 황혼에서 다시 찾은 사랑이 얼마나 소중하고 아름다운지 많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